오늘 본문에 베드로는요, 갈릴리 바다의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아, 그날은 피라미 새끼 한 마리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빈 그물을 씻었어요. 얼마나 허전하겠습니까? 만사가 지금 귀찮아 짜증났어요. 자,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예수님이 얼마나 인기가 있었던지 아침부터 사람들이 막 인산인해로 모여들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빈 배 위에서 말씀을 전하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많은 배 중에서 베드로의 배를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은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실패할 때, 연약할 때, 무슨 일이 되지 않을 때, 답답할 때, 허전할 때, 우리가 고통스러울 때 주님이 오셔서 우리 인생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주님과의 만남이 우리 인생의 변환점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내어드림의 순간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기꺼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마치시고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봐라. 갈릴리 호수는 저 헐몬산에 눈이 녹아서 흘러오는 물이기 때문에 물이 차요. 찬 물은 밑으로 가고 미지근한 물이 위로 올라와요. 미지근한 옅은 물가에 고기들이 나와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했어요. 베드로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돼요. 더구나 예수님은 목수 출신, 목수가 뭘 안다고. 나 베드로는 순종했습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배가 기웃대갈 정도로 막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았어요. 이때부터 베드로는 마음속에 항상 지워지지 않는 교훈이 하나 있었을 것입니다. 바로 만선보다 중요한 것이 허주라, 빈배라 이 말입니다. 허주의 은혜가 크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만약에 그날 아침에 고기를 몽땅 잡아서 만선의 은총을 누렸다면 주님을 못 만났을 것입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사람들은 주로 만선의 기적만을 원합니다. 다 누구나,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허주로 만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놓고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레마로 들리게 하셔서 순종하게 하여 주십니다. 그럴 때 만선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빈배만을 추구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내 인생의 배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축복이 임했다 하더라도 내 마음은 허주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내가 살아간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야말로 내 인생의 배의 선장이 되어 주인으로 모시고 왕으로 모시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의 언약궤를 그렇게 모셔오려고 했어요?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 그는 언제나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상의하려고 그도 허주의 통치를 하였다 이거예요. 그 배의 선장, 이스라엘의 진정한 주인 왕이 바로 하나님이 되게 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만선의 기적만을 원하지는 않았습니까? 주님 없는 만선의 축복은 오히려 나를 망하게 하고 나를 실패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주여, 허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님을 갈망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 축복합니다.